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예수생명교회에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우리 어하오제 가운데 영혼들이 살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 정말 우리 정말 오랜만에 한국 이렇게 분들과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아요. 아주 너무 감사하고 뒤에서 예배 드리는데 성령의 불이 막 떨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는요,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멘. 성령이 아니고서는요, 우리가 주님을 믿을 수도 없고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성령을 붙드는 일인데요. 우리가 성령을 붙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예, 말씀하신 대로 저도 여기 밴쿠버에 살았어요. 6년 살았습니다. 예, 몇 번 얼굴 낯 익으신 분도 계시는데 2016년도에 파송을 받고 원주민 지역으로 가게 됐습니다. 우리 영상 그때 혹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가능하면. 예. 예. 제가 말씀 먼저 하나 드릴게요. 지금이 예. 선한 사마리아인 말씀 아시죠? 예. 예. 자, 읽겠습니다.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예, 마지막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제가 원래 원주민 가려고 한 게 아니었거든요. 원래는 터키 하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쪽으로 옮기셨습니다. 그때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이 말씀을 주셨어요. 저는 원주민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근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부인할 수 없어서 <laughs> 거기 갔어요. 갔는데 제가 너무 원주민에 대한 지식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가면은 거기 머물 데가 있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혹시나 원주민 선교 가신 분들 있으시면 아시겠지만은 거기는 원주민 보호구역입니다. 외부인들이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막 렌트해가지고 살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가서 보니까 파송까지 다 받았는데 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부랴부랴 한 게 뭐냐면은 제일 가까운 지역에 도시, 조그만 도시에 거처를 마련을 하고 거기서 매 주마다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주 저희가 맨 처음에 했던 사역이 뭐냐면은 주일학교예요.
제가 있는 곳을 잠깐 소개해드리면은 토피노 아시죠? 토피노. 아름다운 곳이라고 알고 계시지만 사실 그 아름다운 그 계절이 한 몇 개월 안 돼요. 나머지는 다 비바람 많이 몰아칩니다. 그 토피노에서 조그만 배를 타고 한 작게는 6명, 막 크게는 12명, 이 배를 타고 딱 가면 한 40분 정도 가면은 또 다른 섬이 있어요. 거기에 진짜 고립된 섬이에요. 거기 뭐 마켓도 없고 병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에 원주민들이 모여 살고 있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지금 살고 있고요. 영상이 준비됐나요? 네, 잠깐 보고 그러면 시작 더 이어가겠습니다.
I just can't win the fight. You told me that I was not alone. Pick me up, turn me around, place my feet on solid ground. I thank the Master, I thank the Savior, because He healed my heart, changed my name, forever free. I love the Savior, I thank the Master, I thank the Savior, I thank God.
Connect the bridges, connect the bridges. If you touch the ground, you are out. If you touch the ground, you're out. You have to come back. You have to come back, come back.
Louis Campbell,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Son, and the Holy Spirit.
안녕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저희가 그 선교 갈 때요, 저희 애들이 2명이었습니다. 네. 목사님, 여기 사모님 아시는데 지금 6명이에요. 선교지에서요, 하나님 4명을 더 주셨는데요. 거의 기적적인 그 6년 안에 4명 날 수 있어요? 저 이해가 안 가시죠? 이 하나님께서 <laughs> 저희가 그 말씀을 주셨잖아요. 선한 사마리아인, 강도 만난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이들이. 강도가 누구죠? 강도가 교회였어요. Residential school 들어보셨죠, 여러분? 원주민들. 교회, 안타깝게도 교회가 그들의 강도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선한 사마리안이잖아요. 아멘? 여러분, 선한 사마리안이시죠?
아멘.
여러분, 그 말씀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Do the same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간 거예요. 그래서 저희 간 겁니다. 가지고 갔는데, 같은 해, 첫 해에 거기 그 주일학교를 시작을 하고, 감사하게도 같은 해에 한 아이가 세례를 받고, 유스애가 저희 생겨가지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아주 그 아이가요, 참, 거기 거기 하나님, 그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데려오게 하시는 그 방법이 참 우리와 다르다. 그래서 그 아이들은요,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됐냐? 성령의 그 기적적인 역사를 보고 믿게 됐어요. 그때 세례를 받을 때 어떤 애들이 막 달려오더니 하늘에서 Jesus 얼굴 봤다는 애들이 있고요. 또 어떤 애들은 Jesus letter를 보고 봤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이도 그걸 똑같이 봤다는 거예요. 나는 빨리 돌아와서 못 봤는데. <laughs> 그렇게 해서 한 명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 원주민들이 되게 공동체 커뮤니티적이거든요. 그 애가 sister brother를 데리고 와요. 그러더니 다음에 4명이 되고, 그 다음에 6명이 되고, 그 다음에 17명이 됐고요. 30명이 됐습니다. 그 가운데 제가 이걸 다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엄청나게 많은 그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근데 그런 가운데 저희가 만난 것들이 영적 전쟁이었어요. 사단이요, 그 복음 전하고 예수께로 돌아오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여러분 그거 정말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이 정말로 예수께로 가까이 가려고 그러면요, 영적 전쟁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들이 그 영적 전쟁을 인식하는 그 순간 여러분의 배틀은 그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네. 저희가 아이들 데리고, 특히 유스 아이들 데리고 예배 드리거나 이런 거, 또 우리 여기 캠프, 우리 AYC 캠프라고 원주민 아들 모아가지고 캠프하는 건데, 거기 보내려고 하면은 이상하게 영적 전쟁이 그렇게 심한지요. 어떤 영적 전쟁이 있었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 유스 아이가 내일 이제 출발한 날입니다. 그 전날 갑자기 누가 아침에 일찍 8시에 똑똑똑똑똑똑 우리 저희 집 문을 이렇게 두들겨요. 나가보니까 그 애 어머니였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손을 막 흔들면서, 우리는 의사가, 아니, 긴급 구조원이 없으면은 없기 때문에 medical issue가 생기면은 first responder라고 있어요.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그 사람이 데리고 거기 병원에 가거든요. 그 사람이 그 아주머니를 데리고 저를 온 거예요. 왜 왔을까요? 귀신이 들린 겁니다. 가지고 손을 막 떨어가지고 손이 얼마나 아프냐 그러니까 9 out of 10이에요. 너무 아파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first responder가 나만 부른 게 아니고 <laughs> 그 바로 옆집에 저희 이 neighbor의 전통으로 아주 열심인 자가 있어요. 그 사람도 같이 부른 거예요. 가지고 일단은 아침 일찍이니까 제가 의자를 거기 porch 앞에다 갖다 놓고 앉으시라고 했어요. 제가요, 보수적인 교회에서 크고 예수를 믿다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본 적도 없어요. 근데 그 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기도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죠? 예수님 어떻게 기도하셨죠? 귀신을 물리칠 때? 어? 귀신아 나가주세요 이러지 않았잖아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떠나가라 그러잖아요. 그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자, 병도 아프니까 하나님, I command in the name of Jesus, be healed, all pain you go. 딱 기도하니까요, 이 9이었던 게 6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기도했어요. 아직 있잖아요. 아직 아프잖아요.
3으로 내려가요. 한 번 더 기도했어요. 없어졌습니다.
아멘.
그리고 근데 이 아주머니가 뭐라 그러냐면 귀신인자들이 저희 집안에 있다는 거예요. 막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두려움에 떤 나머지 거기 페인은 다 갔는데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는데 더 신기한 거는 제 뒤에 기도할 때 그 전통이 아주 열심인 자가 뒤에 서 있었거든요. 한 2달 후에 그 사람을 만났어요. 나보고 그래요. Did you follow her? 그 후에 만났냐고, 그 여자분을 만났냐고. 못 만났다고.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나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몰라. 나는 눈 감고 기도하기 때문에 난 몰라. 그때 귀신이 떠난 건 제가 봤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희가 장례식이 되게 많아요. 돌아가시는 분 되게 많거든요. 자연사는 보다 자연사가 아닌 게 더 많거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뭐 중독의 문제도 있고, 뭐 있는데, 어느 장례식 때, 거기 한 그 전통 그분이 항상 북치고 막 노래 부르세요. 장례식 이제 관을 들고 나갔습니다. 사람들이 막 뛰어 들어오는 거예요, 갑자기. 그 친구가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가지고 나가 보니까 귀신이 들린 거예요. 그 뒤에 봤던 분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기도잖아요. 이번에는 사람들이 막 둘러서 있었어요. 근데 기도하니까 어떻게 돼요? 귀신이 나간 거예요. 그거를 주민분들이 이렇게 둘러서 본 거예요. 그때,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복음 전파 아닙니까? 이거 봐라. 어? 이 사람을 낫게 하시고 한 것은 누구라고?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하나님이다. 저 하는 거예요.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졸업식에 어디 갔다 왔거든요. 저 미국 갔다 왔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겁니다. 미국 갔다가 어저께 돌아왔는데 졸업식 때문에 전화가 왔어요. 어떤 누가 전화 왔냐면 그 딸, 유스, 어머니가 귀신 들린 딸. 그 딸이 전화가 와가지고 똑같이 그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똑같이. 여러분, 귀신이 나가더라도요, 다시 들어와요. 어떨 때 들어오는지 아세요? 성령을 채워주지 않으면 돌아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 죄 가운데 터치를 하잖아요. Open the door가 되더라고요. 다시 돌아와요. 똑같은 일이 또 벌어졌어요. 왜, 무슨 일이야? 물어보니까 What's going on? 그러니까 same 그러네요. 기도할게. 자, 이제는 영상통화를 하면서 <laughs> 자, 기도를 하는데요. 어? 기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니까 나갔을까 안 나갔을까요? 나갔죠. 나갔죠. 할렐루야. 그러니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2분 뒤에 또 전화가 와요. 그러니 뭐라고 하는 말이 집에 귀신들 돌아다닌다.
또 기도했죠. 기도하니까 그 여자분이 그러세요. It's gone. They are gone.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생각보다 되게 영적입니다. 우리가요, 그거를 인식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요, 그걸 잘 몰라요. 우리 영안이 막혀있기 때문에 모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유스 아이가요, 아이들이 어떻게 30명이 됐을까요? 한 명 한 명 전도하기 얼마나 힘듭니까, 유스 아이들. 그렇잖아요. 이건 전적인 성령님의 역사거든요. 그 아이들이 어떻게 모일 수 있었냐면요, 정말 신기합니다. 그 아이들이 하나같이 자신들이 갖고 있던 문제가 있더라 이겁니다. 어떤 문제예요? 우리는 특별히 고립된 거기 저 마을이라서 그런지 이상하게 그 영들이 많아요. <laughs> 물어보면은 depression, anxiety, social phobia 뭐 이런 것들이 막 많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기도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요, 그 영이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 캠프에 갔을 때 한 애가 제가 기도를 해줬는데 나중에 저 와가지고 저한테 얘기해요. 제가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 할머니가요, 되게 좋으신 분이었어요. 그 아이를 데리고 저희 Sunday school 나오시면서 같이 율동도 하시고 하시는 분인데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얘가 조그만 애인데 grade 6인데 depression이 왔다는 거예요. 어? 가지고 근데 우리가 기도했을 때 I felt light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떠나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한테 얘기하지 마. 애들한테 얘기해. 가지고 그 조그만 방에서 우리 15명 남자애들 데리고 갔고 15명 여자애들 데리고 가서 30명이었거든요. 제가 좀 이유가 있어가지고 남자애들 같이 자는 방에 같이 잤어요. 막 마지막 날에 다 그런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애들 각각에. 자, 예수 믿는 사람 손 들어. 한 명도 빠짐없이 손 듭니다. 왜냐? 하나님, 그 사람, 그 아이들이 정말 믿음이 있어서라고 저는 믿는데, 그러지 않을지라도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하나님이 자신에게 했던 그 역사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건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손을 드는 거예요. 물론 믿음이 연약하고 여전히 넘어지고 죄성으로 돌아가기 쉽지만, 아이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으로 눈이 떠진 겁니다. 너희들이 여기서 뭘 봤냐? 뭘 봤을까요? 자기 삶 가운데 볼 수 없었던 goodness of God, joyful, 예수 믿는 사람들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그것들을 보게 된 거예요. 아멘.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요, 원주민들 사랑하시고요, 우리 한국인들 사랑하시고 모든 민족을 사랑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민족들 가운데 당신의 백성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민족들 가운데 당신의 백성들이 억압받고 상처받고 그런 가운데 있을 때 사람이 누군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우리 예수를 먼저 믿은 자들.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은 뭐예요? 예? 선한 사마리안이 돼서 bandage 싸매주고 가서 그들을, 예? 도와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사마리안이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아멘. 다 가시는 거예요. 다 가시는 거예요.
성경 주셨잖아요. Do the same, do likewise잖아요. 제가 왜 이 말씀 드린지 아십니까? 저는 평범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밴쿠버 6년 동안 여러분과 똑같이 살았어요. 이 땅 가운데. 그때요, 이런 은혜를 몰랐어요. 근데 저희가 선교 가서 한 4년 동안 진짜 고생했거든요. 너무 힘든 거예요. 환경도 너무 많이 다르고 어려움이 너무 많았어요. 다 얘기할 수 없어요. 기적적으로 2년, 1년 정도 후에 원주민 주민이 자기 집을 내어줬어요. 우리한테. 들어가서 살라는 거예요. 외국인들이 살 수 없는 그 땅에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졌을까요? Behind story가 있습니다. 갔는데 3번 쫓겨날 뻔했어요. 세 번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넷째가요. 파도가, 겨울 되면 파도가 진짜 막 윈터 스톰이거든요. 여기가. 배가 바이킹, 여러분 아시죠? 바이킹 놀이기구. 그것처럼 뚝 떨어져요. 근데 우리 그때 임신 막달이 안 됐는데도 타고 나왔는데 진통이 생긴 거예요. 가지고 결국에는 예상치 못하게 미숙아로 나왔습니다. 폭풍우가 쳐가지고 헬리콥터도 안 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우리 아이를 살려주셨습니다. 바로 Children's Hospital에 보내셔가지고 한 달 반, 한 달 동안 아이를 못 봤어요. 애만 낳고 보내버려가지고. 그런 일도 있었고요. 조산 증세로 혼자 우리 라이 선교사가 또 빅토리아 실려가기도 하고요. 또 우리 기쁨이, 우리 둘째가 거기 병원이 없잖아요. 어디 뭐 여러분 어디 찢어지고 다치면 바로 병원 갈 수 있죠. 거기는 병원 못 갑니다. 병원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손이 찢어져가지고 이건 100% 꼬매야 됩니다. 기도해가지고 어느 우여곡절 끝에 우리 어떤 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병원에 갔어요. 의사가 하는 말, 안 꼬매도 된대. 할렐루야. 여러분, 이거는요, 진짜 경험하지 않으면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우리가요, 정말로 너무 이 세상 가운데 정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너무 많이 세팅을 해놓은 거예요. 기도가 필요 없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이 어디로 옮겨주셔가지고 정말로 믿을 거는 하나님밖에 없으시잖아요. 그때 하나님을 찾잖아요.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살아가시는 걸 여러분이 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시는지 아십니까? 힘들어도요, 할 수가 있게 돼요. 왜 사도 바울과 그 제자들이 그 어려운 길을 걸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요, 저희 이제는 이해해요. 왜 어떻게 이해하냐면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알았던 거예요. 아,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한다는 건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구나를 알았던 거예요. 아멘. 제가 뒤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임재하심 저 가운데 느낌이 왔어요. 하나님께 이 교회를 정말 사랑하시는 줄 느낌이 왔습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이요, 정말 귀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 성령을 충만케 하시기를 원하세요. 그 충만함이 임하시면요, 여러분의 가장 큰 삶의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이 어렵든 안 어렵든 상관이 없어요. 왜냐? 하나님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이 아니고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사람, 그분 딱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없었던 우리 연약했던 우리 자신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당신을 바라보게 하시는 겁니다. 아멘? 아멘. 유스 아이가요, 같이 예배드린 아이인데 하루는 혼자 유스 아이가 왔어요. 초반이에요. 근데 이제 혼자 왔으니까 그래서 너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다. 많이 있으면 일일이 기도 못 해주잖아요. 그래가지고 뭘 위해 기도해 줄까? 그러니까 아, my ear is bothering me. 뭐라 그러니까 아프다는 거예요, 귀가. 가지고 왜 아파? 가지고 한번 보니까 이게 뭐 혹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여기 앞에 혹. 응. 가지고 오케이, 기도하자. 가지고 라이 선교사하고 저하고 같이 기도했어요. 오케이, 기도에 딱 하니까 얘가 이러면서 없어졌대요. 없어졌대, 혹이. 그래서 아파, 안 아파? 안 아프대. 여러분, 저는 기적을 삶 가운데 예수 믿어 19살에 예수를 믿었는데 기적을 본 적이 없어요, 솔직하게. 물론 제가 예수 믿은 게 기적이지만, 어? 그런 병고침의 기적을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걸 봤을 때 여러분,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 할렐루야 이랬겠습니까? 여러분, 처음 기적 보면 그런 마음 안 듭니다. 정말? 정말이야? 정말 나았어? 제 자신이 의심되는 거예요. 정말 나은 거 맞는지. 그래서 제가 3번 확인했어요. 걔 볼 때마다. 너 정말 괜찮아? 괜찮대. 그 다음에 또 괜찮아? 괜찮대. 할렐루야. 그때 비로소 할렐루야. 그 다음부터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아픈 사람 보면요. 아픈 사람 많거든요. 기도해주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요, 아프대 이러는 거, 자기 아프다고 얘기해요. 그래? 그럼 오케이. 내가 기도해줄게 하고 빠빠이 했는데요. 이제 그 이후로는요, 오케이. 그럼 너 잠깐 여기 있어. 서봐. 기도해줄게. 그 자리에서 기도해요. 삶을 이렇게 바뀌더라고, 하나님께서. <laughs> 왜냐면 어떻게 바뀌면 없던 믿음이 생긴 거예요. 기도하면 낫는다. 기도를 하는 거예요. <laughs> 낫더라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무슨 은사가 있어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예수를 믿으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선물로 주셔요? Holy Spirit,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Holy Spirit은요, 파워예요. Authority, 권세입니다. 하늘의 권세가 여러분에게 이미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사용을 안 해본 거야. 그래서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 혹시나 믿음을 가지시고요. 병고침, 아니, 누가 아픈 사람이 있으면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낫게 하십니다. 아멘. 억눌린 자들, 우리 가운데 그게 자기가 억눌린지 모르며 살아가는 사람 많아요. 어려움이 있는데 내 어려움이 정말로 그 영적 공격인지도 모르고 사는 사람 우리 크리스천임에도 불구하고 많거든요. 저도 그랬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하루하루 정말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그럼 어느 순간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신 그곳에 가 있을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요, 제자 삼는 자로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건 뭐냐면요, 예수님의 제자를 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려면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선한 사마리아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거는요, 순종입니다. 순종이에요. 우리가요, 예수님의 그 지식, 성경책이 엄청 두껍잖아요. 이거를 막 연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믿음이 좋아지면 좋겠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더라 이겁니다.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요, 이 아는 이 말씀이 말씀 아는 걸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정말 그 말씀이 그러한가 하고 순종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해 보면요, 여러분이 순종을 하지 못했던 이유, 그런 것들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게 아니구나 하는 걸 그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순종을 하게 되면 여러분의 믿음의 한 발자국을 가는 겁니다. 가게 되면 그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역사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을 잘하는 사람들이 믿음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그렇게 역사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렇게 순종했을 때 여러분 되돌아보지 않을 거예요. 왠지 아세요? 우리 성령님께서 하시는 건 뭐냐면요, renewing our mind, 뭐죠? 그 다음에 transform our heart예요. 여러분의 가치관과 시각이 이제 바뀌는 거예요. 뭘로 바뀌어요? 내가 기존에는 생각했던 그 가치들이 이젠 가치 있게 안 보이고요. 우리 예수 존귀하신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하나님의 나라가 그게 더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 막 그러잖아요. 선교사, 어떻게 선교사 저렇게 가요? 어떻게 저렇게 어려운 것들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들은요, 감사함과 기쁨을 합니다. 그게요, 정말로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가치 있는 일이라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정말 능력이 있고 대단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로 믿으시죠? <laughs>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라고요? 순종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예, 자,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 계시는 모든 성도분들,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곳 가운데 모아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 생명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정말 붙들고 가지고 온 멸방 가운데 복음 전하는 자로, 선한 사마리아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을 전파하는 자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내든지 가든지 하게 하셔서 정말 원주민 가운데 좀 많은 사역자들이 추수할 것들이 많은데 많은 사역자들이 부족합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 하나님께서 일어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역사들을 체험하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